들어가서 제가 사례를 좀 보여드릴 테니까 인터넷을 들어가는 방법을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인터넷을 보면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아시죠? 자, 네이버 사이트에 이렇게 치세요. 제 이름이 뭔지는 알고 지금 수업 듣고 계시겠죠? 네. 자, 고상철입니다. 고상철. 고상한 철이라고 해서 안 웃겼죠? 네. 자, 고상철이라고 검색을 해서 네이버에서 딱 치면 제 뭐 관련된 뭐 사이트들이 나오고요. 여기 또 클래스 101 보이시죠? 예. 그리고 이제 제 관련된 유튜브라든지 정보가 나올 건데 뒤로 가시면 자, 여기 고상철 교수의 토지 투자와 부동산 공법 스터디라고 해가지고 여기 카페에 들어가시면 예, 메인 화면이에요. 이제 카페인데 여기 토지 투자와 부동산 공법 밑으로 쭉 내리십니다. 쭉 내리시면 방금 전에 말했던 요거 토지 관련 사이트들 보이시죠? 요 사이트 중에서 제가 시리얼 들어가서 한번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시리얼을 클릭하시면 여기 LH공사에서 만든 겁니다. LH공사에서 만든 건데, 자, 미스터홈즈 보이시죠? 1인 가구를 위한 저희 회사입니다. 여기 광고 넣고 있고요. 자, 여기 시리얼에 시리얼 지도라고 해서 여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부동산 종합정보 지도라고 나오는데요. 이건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종합정보 지도라서 약간 사이트가 무거워요. 무거웠기 때문에 이 사이트 내에서 들어가서 보시는데, 자, 인구정보 지도도 있죠. 자, 인구정보 지도도 에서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화면창 나왔죠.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면 인구정보라고 나와요. 그래서 인구정보를 클릭하시면 지금 현재 우리 지역별로 이렇게 스크롤을 낮추시면 자, 여기 서울시의 구별로 인구 현황이 나오는데 중구는 현재 12만, 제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12만 5,240명이고요. 자, 여기 송파구 한번 볼게요. 송파구 같은 경우는 현재 66만 7천. 지금 서울시의 25개 구 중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구가 서울, 여기 송파구예요. 이걸 좀 더 줄이면, 자, 이제 서울, 경기도, 인천 이렇게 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시 인구가 9,600, 9천만, 지금 현재 960만이고요. 자, 인천은 290만, 300만이 안 되죠. 근데 여기서 왜 이걸 보냐면, 지금 현재 강남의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지 아니면 줄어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우스를 왼쪽으로 클릭하시면 이동 특성 조회라고 나와요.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1인 가구냐, 뭐 그냥 가구수를 뭐 예를 들어서 1인 가구수 1인 가구로 볼 거냐, 2인 가구로 볼 거냐. 그러면 1인 가구를 한번 봐볼게요. 자, 1인 가구가 현재 전입되거나 출입되는 거에 대해서 보고 싶다. 5위까지. 그러면 전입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요걸 누르시면 되고요. 자, 해볼게요.
자, 여기 강남구에서 이동특성조회 1인 가구 전입 전출로 한번 봐볼까요? 어디로 많이 빠지는지. 자, 그러면 화살표가 이제 나가면서 보이시죠? 그 화살표 보시면 지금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지역이 자, 보세요. 송파구입니다. 송파구에 1인 가구가 제일 많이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서초구, 관악구. 여기서 송파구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냐? 인구가 지금 현재 송파구 쪽에 여러 가지 어떤 오피스텔 1인 가구를 위한 주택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서초구 그리고 관악구인데 관악구가 1인 가구가 되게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강남 지역에 인구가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거는 송파구, 서초구, 멀리 가진 않고 있죠. 위로 가면 성동구, 광진구, 여기 5위권 내에서 1인 가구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들의 이동 특성을 좀 보고 싶은데 나는 20대나 30대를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왼쪽에서 초기화를 한 다음에요. 자, 여기서 20대, 자, 나는 30대를 보고 싶다. 그러면 최근 3년간 그리고 검색 이렇게 해놓고 지금 현재 20대가 현재 3년간 어느 정도 인구인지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은 7만 3천, 관악구 10만. 자, 1인 가구 20대가 제일 많은 곳이 현재 관악구네요. 내가 개발 사업을 해서 원룸형 사업을 좀 하고 싶다. 원룸으로 월세를 받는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1인 가구가 금천구는 3만밖에 안 돼요. 영등포구 5만 9천이고 관악구는 10만이니까 내가 만약에 위치를 잡겠다 그러면 이런 지역으로 좀 가야겠구나. 이런 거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요 시리얼을 좀 활용을 잘 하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서 가격 검색 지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해당 주변에 이제 가격을 내가 이제 통계치로 보는 거기 때문에 아파트, 뭐 연립, 오피스텔 하나씩 눌러 보시면 돼요. 자, 이걸 하나하나 설명하려고 하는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택지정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산업단지 보는지는 다음에 기회 될 때 뒤쪽에 가서 설명을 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어떤 토지를 매입해야 되는가, 인구, 일자리, 그 다음에 교통. 그럼 요게 늘어나는 지역을 찾아보는 사이트를 말씀을 드렸고, 그거 내용을 갖고 구체적으로 뒤에 가서 여러 가지 한번 좀 실질적으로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뒷수요 있는 토지가 어딘지, 어떤 토지인지, 어떤 토지가 가장 중요한 게 뒷수요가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